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렇게 또, 어, 열 품종 준비했습니다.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사계입니다. 아주 자기 건강하면서, 어, 상당히 또 무늬가 이렇게, 어, 발현이 되고 있는 사계, 어, 종자목이고요. 이 번은 백록입니다. 어, 또 단엽서반으로 또 무늬 발현도 멋지게 시켜보시고 하십시오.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삼 번은 아주, 어, 자기 상작인 황도화가 피는 금맥입니다. 상당히 건강한 개체입니다. 금맥이고요. 그리고 사 번은, 어, 일월화입니다. 자기 조금 작죠. 아담하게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어, 루비입니다. 주금 소심이, 어, 상당히 예쁘게 표현한 또 아주 최상작의 루비고요. 그리고 육 번은 태홍소입니다. 어, 태홍소 작은 작습니다. 이 개체도, 어, 종자목입니다. 작은 그런 또 태홍소 촉수 늘려보십시오. 어, 칠 번은 호피반 호등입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죠. 옆도 상당히 아주, 어, 엽성도 한엽변으로 예쁘고요. 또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어, 그리고 팔 번은, 어, 입변 황복륜인데 이렇게 대복으로, 어, 세력을 받으니까 더 멋지게 이렇게 아주, 어, 무늬 발현도 멋지게 되어서 나온, 음, 그런, 어, 입변 황복륜이고요. 아마 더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어, 한번 또 눈여겨보십시오. 그리고 구 번은 달마중투입니다. 어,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또 난시를 환하게 한번 또, 어, 밝혀보십시오. 그리고, 어, 십 번은 녹운입니다. 중국 유양종이죠. 개화도화가 피는 녹운이고요. 어, 꽃대 두 대 지금 아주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열 품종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뿌리 벌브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호피반 사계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또 기부에서부터 색이 이렇게 잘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무늬 발현도 멋지게 시켜보십시오. 어, 촉수는 두 촉에 신화가 지금 두 촉 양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려서 또 예쁜, 어, 호피반 무늬도 한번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사계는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어, 여배전에서도 항상 상을 받는 그런 개체고요. 많은 애란인들께서도 선호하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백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호피 무늬도 한번 발현시켜 어, 보십시오. 네, 일 번 사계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새 뿌리도 잘 내리고요. 그리고 어, 신화가 이쪽에 지금 굵게 한 촉 올라오고 있고 또 이쪽에도 지금 어, 신화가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늘어, 늘리기도 좋고요. 또 무늬가 이렇게 어, 또 잘 들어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촉수 늘리시면서 예쁘게 어, 무늬 발현도 호피반으로 어, 무늬 발현도 시켜보고 하십시오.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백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이 번은 어, 단엽서반 백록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어, 무늬가 조금 어, 발현이 안 되어 있는 그런 백록이고요. 종자목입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세력을 받으면 무늬도 더 화려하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지요. 어, 신화 올라올 때 또 캡 처리도 조금 하셔가지고 어, 원래는 자연 발색도 잘 되는데 어, 또 캡 처리를 해서 또 무늬를 또 발현시키는 어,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예쁘게 무늬 발현을 시켜 보십시오. 어, 백록은 무늬 발현을 잘 시켜놓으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두 촉에 지금 뒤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은 더 실어주겠고요. 어, 세력을 받으면 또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백록입니다. 어, 백록 뿌리고요. 보시면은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또 힘은 실어 주겠습니다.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어, 또 신화의 새뿌리도 이렇게 내리고 있지요. 전진촉에 어, 촉수 예쁘게 늘리셔가지고 멋진 또 어, 서반 무늬도 한번 발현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삼 번은 어, 금맥입니다. 아주 멋진 또 황도화가 피는 금맥이고요. 어, 작은 최상작입니다. 뿌리 벌브 어, 또 어, 엽성까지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다 어, 삼박자가 다 맞는 어, 건강한 그런 개체고요. 보시면은 두아목변으로 아주 변이 이렇게 까랑까랑하면서 끝도 잘 오가져 있죠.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추세도 상당하지요. 보시면은 어, 치마 입장도 잘 오가져 있고요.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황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촉수 늘리시기 좋고요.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삼 번은 금맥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아주 작도 어, 상작이고요. 이쪽에 지금 신화가 한쪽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자마가 뒤에 어, 여기도 지금 하나 올, 튀고 있고요. 또 이쪽에도 보시면은 자마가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어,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아주 건강한 어, 최상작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또 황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어, 도화 소심이 또 예쁘게 피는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하고요. 어, 엽성이 상당히 후육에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일월화입니다. 보시면은 뒤에 모촉에 이렇게 한 입장이 잘려져 있고요. 약간의 어, 데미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진촉은 상당히 건강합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도화목변으로 아주 멋진 그런 일월화지요. 어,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사 번 일월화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주 잘 배양된 개체고요. 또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여기에 지금 자마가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 어, 촉수 한번 예쁘게 늘려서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 번은 주금소심이 또 어, 아주 예쁘게 피는 루비입니다. 아, 루비 작은 최상작입니다. 또 전시회에서 보면은 어, 또 꽃도 하행도 상당히 예쁘면서 아주 멋진 그런 어, 개체지요. 어, 이렇게 작도 상작이고 초세도 상당합니다. 아주 건강한 그런 어, 개체입니다. 후육에 변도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고요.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 번 루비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어, 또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또 예쁜 어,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여기에 지금 자마가 크게 또 한쪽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촉수도 늘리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작은 아주 상작이고요. 촉수 두 촉에 어, 자마 하나 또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육 번은 태홍소입니다. 보시면은 주금 소심이 아주 상당히 예쁘게 피는 그런 태홍소고, 태홍소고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당당히 차지한 그런 개체지요. 종자목으로 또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촉은 상당히 건강합니다. 근데 뒤에 모촉하고가 입장이 이렇게 잘려져 있고요. 어, 전진촉은 전체적으로 이 끝 한 것이 아주 깨끗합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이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신화 또 안쪽에서 어, 예쁘게 또 한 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어, 태홍소입니다. 태홍소 뿌리고요. 보시면은 어, 뿌리 가닥수는 조금 짧지만 어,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그리고 또 신화가 안쪽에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진촉은 상당히 건강합니다. 그래서 또 촉수 늘려서 어, 멋지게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목입니다. 작은 자그만 하고요. 어, 촉수는 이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어, 세 촉인데 두 촉 반으로 쳤고요. 신화가 또 한 촉 있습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어. 네, 칠 번은 호등입니다. 어, 호피반 호등이고요. 어, 상당히 이렇게 무늬 발현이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그런 호피반이지요. 변도 예쁘고 엽성도 까랑까랑하면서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집니다. 아주 어, 색감도 멋지지요. 그리고 변도 예쁘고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촉수 늘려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작도 아주 어, 건강하면서 멋진 뿌리 벌브 다 튼실한 개체입니다.
네, 칠 번은 어, 호등입니다. 호등 뿌리고요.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는 건강하고 여기에 신화가 지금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촉수는 멀, 늘리셔가지고 어, 예쁘게 무늬 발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호피 무늬가 아주 화려하면서 멋진 호등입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팔 번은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어, 입변 스타일로 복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쪽으로는 또 어, 대복으로도 아주 멋지게 지금 무늬 발현이 되어 있죠. 어, 색도 이렇게 보면은 극황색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입변 스타일로 힘이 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한번 또 촉수 한 몇 촉 더 올려서 예쁜 꽃도 한번 어, 피워 보십시오. 상당히 꽃이 또 기대되는 아주 멋진 그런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어, 촉수는 다섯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입니다. 어, 작도 상당히 아주 어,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전체적으로 잇것 탄 것 없이 상당히 어, 무늬 발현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세력을 받아서 더 멋지게 발전되어서 나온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팔 번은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된 개체고요. 지금 자마가 어, 이렇게 또 튀고 있고, 신화도 지금 한쪽, 어, 이쪽에 지금 또 한쪽에서 신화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마도 튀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대복으로 아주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입변 스타일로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아주 멋진 그런 변을 가진 어, 입변 황복륜이고요. 기부 있는 쪽으로도 무늬가 아주 황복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또 대복도 들어있고 어, 점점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다섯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입니다. 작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멋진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아주 멋진 변을 가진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네, 구 번은 달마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어, 굉장히 전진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탄 거 없이 이것도 갈라진 것도 없고 무늬 발현도 잘 되어 있고 엽성도 상당히 넓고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이제 촉수는 실제적으로는 다섯 촉인데 한 입장, 어, 벌브 하나에 한 입장씩 되어 있는 게 두 개체여서 어, 촉수는 삼 점 오 촉으로 어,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갈라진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진촉부터 어, 이제 뿌리 벌브 다 튼실해서 세력을 받기 시작했죠. 그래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달마중투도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난실을 헌하게 한번 또 한 번 정도는 난실에 있어도 되게 예쁘지요. 어, 촉수는 삼 점 오 촉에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이 점 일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강엽이죠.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구 번은 어, 달마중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배양이 잘 된 그런 개체지요. 그리고 어, 전진촉이 아주 엽성도 넓으면서 멋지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모주촉하고 어, 조금 갈라져 있고 색감이 어, 약간 탈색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어, 엽이 배양하시다가 어, 조금 갈라진 그런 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워낙 오가 있다 보면 또 잎이 이렇게 끝이 잘 갈라지기도 합니다. 근데 잘 배양하시면은 전진쪽부터 멋지게 한번 어, 갈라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나왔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세 촉 반으로 치겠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어, 잎폭은 이 점 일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십 번은 어, 노군입니다. 두화기아가 또 아주 상당히 어, 예쁘게 피는 노군이고요. 어, 중국 유황종이죠. 어, 꽃 이경 이렇게 아주 대두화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꽃 이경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꽃이 어, 자기 건강하고 아주 최상작이다 보니까 꽃도 상당히 아주 크게 이렇게 어, 꽃 이경 올라오고 있고요. 어, 촉수는 세 촉의 꽃 이경입니다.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자기 아주 최상작이지요. 촉수 조금 더 늘려서 내년에 어, 꽃대 몇 대 더 올려보십시오. 아마 향기도 은은하면서 아주 멋진 어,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어, 예쁘게 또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이렇게 아주 크게 꽃 이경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도 전체적으로 엽도 건강하고요. 어, 아주 최상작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어, 멋지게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십 번은 노군입니다. 어, 또 두화기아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노군이고요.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한 개체고요. 뿌리 벌, 뿌리도 아주 튼실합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촉수 세 촉에 또 꽃이 이렇게 이경, 어, 달려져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죠. 아주 어, 크게 멋지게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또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시고 향기도 누려보십시오. 촉수는 세촉의 꽃 이경입니다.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삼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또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